전해드린 것처럼 이명박 전 대통령이 검찰의 방문 조사마저 거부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구속 수감 중인데요. 어, 조사마저 거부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전 대통령의 선택은 재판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추은호 와이티엔 해설위원 양지열 변호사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자, 지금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네.
뭐 추가 조사 무의미하다라고 판단했다.
음.
일단 그 전에 뭐 똑같은 질문 반복하면 조사 거부하겠다 이런 운을 띄우긴 했습니다만 거부를 했네요.
음. 예. 근데 검찰에서는 똑같은 질문을 반복하지 않겠다라고 입장을 밝혔거든요.
예.
게다가 이제 영장실질심사를 거부했었고 그 일 차 소환 조사밖에 받지 않지 않았습니까? 그 당시에는 워낙 짧은 시간, 하루 만에 뭐 준비하는 것만 백이십 쪽이 넘는 질문서를 가지고 질문을 했기 때문에 이 검찰이 직접적으로 관련된 증거 같은 걸 제시하면서 조사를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인만 했다 뿐이지 갖다 붙어 어떻게 보면 하나하나 따질 만한 것들이 나오지도 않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음, 이게 최소한 뭘 가지고 있는지, 검찰이 가지고 있는지 패를 확인하기 위해서라도 조사에 한 번쯤 응하지 않기지 않은 게 오히려 좀 지배적인 관측이었어요.
봐야 되는데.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영장에 들어있지 않은 내용들에 대해서도 지금 혐의 사실들을 검찰이 수사하고 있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걸 뭘 이쪽 검찰에서 우리를 조사를 하려고 할까라는 거라도 알아야 되니까 최소한 그런 측면에서라도 수사를 받지 않을까 하는 의견이 더 많았는데 아예 그것조차를 받지 않겠다라고 하니까 좀
네.
잠깐만, 이 정도 되는 사안이면 이건 변호인의 조언이라기보다는 이 전 대통령의 개인적인 판단이 더 크겠죠?
의외긴 합니다. 음. 왜냐하면 법적 절차를 놓고 봤었을 때는 이거는 변호인의 조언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어쨌든 변호인 같은 경우에는 법적으로 뭘 따지려면 뭘 가지고 있는지 검찰이 뭘 수사를 하고 있는지 다 알아야 변호인이 무슨 말을 할 수 있고 준비를 할 텐데 이 전 대통령이 아마 개인적으로 의견을 가지고 나는 지금 상황에서는 법적인 조사가 무의미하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미리 밝힌 것처럼 뭐 정치적인 어떤 투쟁이 되거나 아니면 아예 다 검찰 조사는 무시하고 법정에 직접 가서, 왜냐하면 기왕이 구속이 된 상황이고 구속된 상태에서 재판을 받으니까 법정에서 검찰을 신뢰할 수 없기 때문에 법정에서 다투겠다라는 그런 입장을 정리했으니까 이런 식의 반응이 나오는 거죠.
네.
음.
뭐 역시나 정치 보복이다, 정치 검찰이다 이런 프레임을 그대로 가져가려는 의도일까요?
뭐 그런 측면도 다분히 있다고 보여지고요. 예, 앞서 말씀하셨지만은 법정에서 한번 다투어보자라고 하는 그런 의지가 강한 것 같은데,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 대통령을 지내신 분 아닙니까? 그러면은 어디까지나 검찰이라는 국가의 공권력, 국가의 공조직을 인정을 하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아, 그 구속 수감된 이후에 첫 조사부터 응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어떻게 극단적으로 표현하면은 국가기관을 인정하지 않겠다, 이렇게 해석될 수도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과연 이런 것들이 바람직한가 의구심을 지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지금 첫 조사 거부한 거잖아요.
예.
그러면 이 얘기는 앞으로 이 차 조사도 거부하겠다는 건지 아니면 기싸움에 들어가서 일 차 조사를 일단 거부하고 다음에 또 검찰이 조사하겠다고 하면 뭐 그때는 응하겠다고 하는지 아직 그 부분은 이제 확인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만.
음. 음. 사실 기싸움 이상의 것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조사를 아예 거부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성이 생겼다라고 볼, 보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서는 검찰이 수사하는 과정에서부터 이걸 정치적인 어치다. 그리고 정치적인 어떤 보복이라는 것의 근거를 하나 제시하는 게 검찰이 중계방송하듯이 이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 과정을 다 언론에 얘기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들었거든요.
음.
근데 그 얘기를 또 들고 나왔어요. 근데 지금 상황은 좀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뭐가 바뀌었냐면 이 전 대통령의 구속에 이르기까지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게 뭐 김백준 전 기획관을 비롯한 측근들이 입이었습니다.
예.
측근들의 진술이었는데 측근들의, 측근들에 대한 재판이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그렇죠.
무슨 말씀이냐면 김백준 기획관이나 김희중 전 부속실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재판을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 안에서 나오는 얘기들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음.
재판은 공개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언론에서도 공개된 재판에서 그 내용들을 듣고 그걸 보도를 할 수가 있게 된 상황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전에 밀폐된 상태에서 검찰이 비밀리에 수사를 하던, 암행에서 수사를 하던 상황과 지금은 재판의 전체 단계가, 전체 이 전 대통령을 둘러싼 전체 단계가 이 전 대통령 한 사람을 빼놓고는 다 공개돼서 지금 이루어지는 상황이거든요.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에 대해서 얘기를 검찰이 흘리고 있다는 식의 반응을 보이는 거는 이거 자체를 프레임을 아예 정치적인 어떤 보복역으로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싶어하는 거죠.
박근혜 전 대통령의 경우와 비교해보면 박 전 대통령은 처음에 검찰의 방문 조사를 받다가 재판까지 갔는데 재판에서 원하는 방향으로 흐르지 않, 않은 뒤부터 이제 재판을 거부해왔단 말이죠. 이 전 대통령도 비슷한 수순을 밟을 수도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그 박근혜 전 대통령 경우에는 검찰이 그래도 방문해서 여러 차례 조사를 했었죠. 다섯 차례 정도 조사를 했었는데 이명박 전 대통령은 이제 검찰 수-, 조사를 만약에 거부하게 되면은 검찰로서는 강제로 조사를 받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네.
그 뭐 구인을 할 수도 없는 거고, 왜냐하면은 전직 대통령이라는 그, 엄-, 그 신분이 있고 그 검찰로서도 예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 박근혜 전 대통령 경우에는 이제 탄핵됐기 때문에 전직 대통령으로의 그 예우가 박탈된 상황이지만은 이명박 전 대통령은 그렇지 않단 말이죠.
예.
전직 대통령의 예우를 그대로 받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그 강제로 조사해라 이렇게 끌어낸다는 것은 그거는 그 검찰로서는 굉장히 부담되고 그 정치적으로 비판받을 수가 있는 소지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렇게 그 검찰 조사를 거부하고 그래 알아서 공소장을 작성을 해라, 나는 협조하지 않겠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검찰로서 어, 현실적으로 수사를, 조사를 더 진행할 방법은 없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하. 예. 음. 그러니까 그 부분이 있네요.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은 어찌됐든 탄핵이 돼서 전직 대통령에 대한 예우를 받지 못하는 반면에 이명박 전 대통령은 어찌됐든 전직 대통령 예우를 받는 상황에서 재판을 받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 하더라도 뭐 이 재판관 입장에서는 일단 그 구속 아무런 조사도 계속 거부한 사람이, 물론 재판에 안 나오겠다는 건 아직 얘기는 아닙니다만, 그렇게 비협조적인 사람이 재판을 받는데 결코 재판에 유리할 것 같다는 생각은 안 들거든요.
음. 뭐 일단 이제 이 박 전 대통령 얘기를 조금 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박 전 대통령에 대한 어떤 뭐 그 헌법재판소에서 얘기를 했었을 때 이런 얘기가 나오죠. 검찰의 수사라든가 그 이후의 과정에서도 사법질서에 전혀 협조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다. 이거는 전직 대통령으로서 어떻게 보면은 국가 제도를 존중하는 모습을 보이는 게 오히려 타당한데 그렇지 않았다는 원칙적인 얘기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검찰의 수사를 구속이 된 상황에서도 방문조사도 받지 않겠다라고 하는 거는 음, 검찰이 아니라 법원의 입장에서 봤었을 때도 그렇게 온당한 태도로 보일 수는 않지만
음,
네.
어쨌거나 지금 법원에 출석하는 건 또 아니지 않습니까? 법원에, 법원 출석을 거부하고 있는 건 또 아니기 때문에 아직 그 단계는 이르지 않았는데, 근데 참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음, 음,
아, 한 가지 이 전 대통령이 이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본다면 주변의 혐의가 확장돼 나가는 걸 일단 봉쇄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번 일 차 조사에서 일 차 조사 이후에 또 나온 의혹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최소한 그거에 관해서는 물어라도 봐야 <laughs> 이거를 공소사실에 포함을 시켜서 부인하면 부인했다 아니었다를 집어넣을 수 있을 텐데, 검찰 입장에서는 그런 것들은 안 하고 일 차적으로는 현재 처음 조사했을 때 들어갔던 내용에서 끝을 낸 상태에서 공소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음,
요새 뉴스를 전하면서 참 불출석이라는 단어를 많이 전해드리는 것 같습니다. 뭐 박 대통령도 박 전 대통령의 경우도 궐석 재판을 진행하고 있고요. 안희정 전 지사도 지금 영장 실질심사 안 나온다고 하고 이 전 대통령 방문조사 거부하고 있고 뭐 불출석 이런 게 사법기관에서 흔한 일인가요?
음, 예. 없죠. 저희가 사실은 뭐 국정농단과 관련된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올 때마다 변호사들이 좀 신세한탄을 합니다. 아이고, 이게 우리 맡고 있는 사건의 의뢰인들도 나도 안 나가겠다고 뭐라고 설명을 해야 하냐. 이거는 굉장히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불리하게 작용할 수밖에 없는 문제인데, 이게 모범을 어떻게 보여야 될 지도자로 불렸던 분들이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이 결코 좋지는 않다는 얘기를 하는데요.
음.
예.
안희정 전 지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장실질심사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긴 합니다. 뭐냐면 이거는 그 피의자에게 보장된 권리입니다. 그러니까 피의자를 위하기 위한 절차인 거지 피의자로부터 뭘 얻어내기 위한 절차는 아니거든요.
영장 실질심사란 절차는요.
예, 영장실질심사라는 것 자체가 그 사람으로부터 직접 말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포기한다고 해서 그걸 또 비난할 경우는 좀 아닙니다.
네.
이 경우, 이 경우는 오히려 좀 가끔 있는 편이긴 합니다. 다만 이제 어쨌든 말씀드린 것처럼 음, 똑같이 불출석이라서 보는 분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렇더라도 책임 있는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게 아니냐는 지적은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도 일단 뭐 이명박 전 대통령만 조사하는 게 아니에요. 이 관련된 사람들은 다 이미 구속이 돼 있고 재판을 받고 있고 그 사람들은 입을 이미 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그래픽으로 저희들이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이병모 청계재단 사무국장 그리고 예, 이영배 금강 대표 조사를 지금 받지 않습니까?
네.
네.
오늘 첫 재판이에요. 이 얘기가 하나하나 나온단 말입니다.
이번 주 그러니까 지금 재판이 열리면요, 가장 먼저 뭘 하냐면 검찰이 왜 이 사람을 재판에 회부했는지가 나옵니다. 그러면 공소사실이라는 걸 정리가 됐지 않습니까? 어떠한 이유라서 금고지기 이병모 씨 같은 경우에는 청계재단에 있으면서 내가 어떤 역할을 했노라, 다른 게 아니라 이명박 전 대통령의 차명재산을 관리했다라는 혐의로 공범으로서 좀 기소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공범인데 그거를 시킨 사람은 이명박 전 대통령이에요. 그럼 이 전 대통령에 관한 얘기가 줄줄이 다 그냥 공개된 법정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 누군가는 수사가, 수사를 넘어서 재판이 이렇게 시작되고 있는 상황에서 주범으로 이미 다른 사람의 공소장에도 적시가 되는 이명박 전 대통령이 나오지도 않는다라는 게 좀 맞지 않는 거고, 다만 이런 거 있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전 대통령도 혐의 사실이라도 파악을 해야 될 텐데 라는 게 사실은 동일의 법정에서 언론을 통해서 이 전 대통령도 파악할 수 있는 길은 또 열려 있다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음.
네, 지금 측근들만 얽혀 있는 게 아니라 가족들도 뭐 뇌물수수 의혹, 또 다스 실소유주 논란에 같이 얽혀 있는 상황인데 검찰이 이런 상황에서 가족들을 압박 카드로 내놓을 가능성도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일단 그 김윤옥 여사에 대한 조사가 가장 그 큰 쟁점이 될 겁니다. 지금 뭐, 어, 돈 받은 부분, 핸드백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그렇지만은, 에, 과거에, 과거의 영부인들에 대한 조사, 전직 대통령 부인에 대한 조사를 이렇게 검찰이 공개적으로 하지는 않았습니다.
네.
비공개로 다 조사를 했거든요. 이순자 여사도 그렇고 권양숙 여사도 그렇고, 권양숙 여사 경우에는 그 뇌물 부분에 대해서 대검 중수부에서 수사를 했지만은 부산지검으로 이렇게 비공개로 소환해서 한 열한 시간 참고인 자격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뭐 김윤옥 여사 경우도 아마 이제 조사는 불가피할 겁니다. 왜냐하면은 조사를 해서 김윤옥 여사를 처벌한다는 게 목적이 아니라, 어, 그를 조사를 해야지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그 혐의를 더 탄탄하게 굳히는 중요한 그 근거라고 검찰이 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음.
그래서, 어, 김윤옥 여사에 대한 조사, 또 이시영 씨, 아들 이시영 씨 경우에도 이병모 전 청계재단 사무국장의 배임 혐의에 공범으로 또 이렇게 공소장에 기재가 다 있거든요.
네.
그래서 수사는 불가피하다. 추가 수사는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다 봅니다.
음, 다만 이제, 이제 구별이 가야 될 게 이제 김윤옥 여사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다스의 법인카드를 썼다거나 아니면 뭐 누군가로부터 돈을 받았다거나 이런 게 본인이 직접 처벌을 받을 수 있는 혐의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특히 예.
그러니까 다스카
음.
공무원이 아니기 때문인가요?
공무원도, 공무원이 아니기 때문에 뇌물을 받았더라, 뇌물 성격이라고 할지라도 제삼자에 해당하는 거고 본인이 직접 받은 건 아니고요.
네. 음.
그리고 이제 다스카드를 쓴 것도 어떻게 보면은 어, 검찰은 그 돈이 횡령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횡령한 자금의 어, 혜택을 받은 사람이지 직접 횡령한 건 아니고요. 다만 아들인 이시형 씨 같은 경우는 공범입니다.
음.
자기 이름으로 돈을 직접적으로 꺼냈었고 다스로부터 주주가 배당받아야 될 돈을 자기가 관리했다. 그렇기 때문에 횡령이나 배임의 직접적인 공범이 되는 거죠. 그래서 두 사람의 성격이 조금 많이 차이가 납니다.
자, 그런데 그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이명박 대통령은 대통령이기도 하지만 한 가정의 아버지예요. 근데 아버지 입장에서 아들이 조사를 받는다는 거는 또 다른 느낌으로 다가올 수 있거든요. 그 최순실 조사할 때 정유라 조사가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잖아요.
네.
그런 게 물론 한 가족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게 좀 어떻게 보면은 뭐 좋지 않은 접근일 수도 있지만 분명히 혐의가 있고 그렇다면 이시영은 뭐 그러면 대통령 아들이었으니까 봐줍니까?
네.
그건 아니잖아요.
이시형 씨 같은 경우는 그러기 어려울 겁니다. 그러니까 봐준다는 표현을 쓰셨지만 실제로 그러기가 불가능한 게 이 사건이 다스와 관련돼서 문제가 불거지게 된 계기가 이시형 씨가 다스를 상속을 받으려 했던 정황 가운데서 가족 내부의 갈등들이 벌어졌거든요.
음. 그렇죠.
그 과정들이 녹취록으로 공개가 됐지 않습니까?
예.
그 특히 이제 오랫동안 이동형 씨와의 갈등 이런 것들이 뭐 이명박 전 대통령의 집안에서 오랫동안 일해왔던, 운전기사로 일해왔던 분의 녹취에 의해서 그게 사실은 혐의 사실로 드러났기 때문에 이시형 씨 같은 경우는 성격이 완전히 다르죠.
이동형 씨 녹, 전화 녹취록. 그 배, 배당금 챙긴 건 어떻게 돼요?
이시형 씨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형인 이상은 씨가 이상은 씨 통장으로 배당금을 받았는데 나중에 그 통장에 있던 돈을 이시형 씨가 뭐 인출해 갔다. 그건 확인이 돼야 되지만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문제가 없는 겁니까?
그렇죠. 그거는 분명히 횡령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횡령이라든가 아니면 회사에 대해 손실을 끼친 거고, 이건 자기 몫의 재산이 아닌 거고요. 음. 그러면 자기 몫의 재산인데 가져갔다고 할지라도 이걸 정상적으로 주주로서 배당을 받았다고 볼 수가 있느냐. 그러면 정상적으로 주주로서 배당을 받았으면 하다못해 뭐 세금을 낸다거나 이런 부분도 있어야 되는데, 이전 대통령의 여러 가지 혐의 중에 하나도 조세포탈 아니겠습니까?
예.
최소한 조세포탈이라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예. 자, 그리고 또 하나 지금 하나만 짚어볼게요.
네.
자, 지금 우리가 조금 아까 전해드린 건 이명박 전 대통령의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지금 죄를 지은 혐의로 구치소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의 입장이에요. 그럼 검찰은 아, 오늘 조사 안 받는다는 뉴스 보고 오늘 안 받나 보네? 그리고 안 갑니까? <laughs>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또 검찰은 또 가야 돼서 조사를 한다는데 지금 예.
네, 지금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검찰 측에서는 예정대로 동부구치소를 방문해서 이명박 전 대통령을 조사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부분을 좀 해석을 해주시죠.
그러니까 뭐 다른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조사, 방문 조사이기 때문에 찾아가는 것 자체를 이전 대통령도 신병이 확보되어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마도 검찰은 가서 설득 작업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변호인이 그날 가능하면 변호인도 좀 나와달라.
음.
왜냐면 동석할 권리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전 대통령도 직접적으로 뭐 이 검찰 수사를 받으시는 게 낫다. 그리고 최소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오늘은 어떠어떤 부분에 대해서 지금 조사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지난번 소환조사 때와는 다른 내용이고 지금 음, 당사자가 다 부인했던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새로운 것들을 제시하는 부분도 있고 또 아예 새로운 혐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관해서는 조사를 받으셔서 협조를 하시는 게 앞으로의 수사라든가 재판에도 유리할 것이다라는 모습을 보이겠죠. 뭐 응하건 안 하건 검찰로서는 또 최선을 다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동부구치소에서 어떤 상황이 발생할지는 참 그 정확하게 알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명박 전 대통령이 있는 곳이 이제 십이 층에, 십이 층에 있는데 십이 층에 지금 다른 재소자가 없는 상황이란 말이죠.
네.
예.
유일하게 있는 상황이고 거기에 이제 교도관들이 있는 사무실이 좀 있고, 어, 그 검찰이 조사를 한다면 그 십이 층에 있는 별도의 조사실을 거기서 꾸며서 거기서 조사를 한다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변에 눈과 귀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무-, 그 검찰이 직접 이명박 대통령 그 방에 가서 나오십시오라고 하기에는 무리가 있을 거고요.
음.
아마 구치소 교도관을 통해서, 어, 나와주십시오라고 권유를 하겠죠.
그렇겠죠. 예.
하지만 이명박 대-, 전 대통령이 뭐 나는 응하지 않겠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도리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야 거부가 되는 거죠, 또.
교도관이 뭐 그렇죠.
예.
교도관이 끌고 나올 수도 있는 상황도 아닌 거고요.
언론에다가 입장 발표했다고 그게 거부가 아니라 가서 그 검사들이 가서 조사하자고 해서 나오십시오 했는데 안 나와야 거기까지 성립이 돼야 거부한 게 되는 거죠. 예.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 측에서는 방문 조사를 거부하는 이유에 대해서 피의자 조사에 대해서 무차별적으로 검찰 측에서 유포를 했다라면서 방문 조사를 거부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사실 검찰이 이명박 전 대통령 관련해서는 기존과 조금 다른 모습을 보인 건 사실입니다. 어떤 얘기냐면 어, 예전엔 언론에서 조금 뭐 언론의 기자들이 나서서 적극적으로 검찰에서 여기저기 뭐 취재를 해야 겨우겨우 하나씩 좀 더 나오는 소식이 있었는데 이 전 대통령과 관련돼서는 그렇지 않고 주요 혐의가 나올 때마다 사실 공식적으로 브리핑을 하다시피 해서 다 전달을 했거든요.
예. 음.
그 부분을 지금 문제 삼고 있는 건데,
피의 사실 공표 이런 문제와 연관되어 있는 건가요?
근데 피해 사실 공표라고 하는 것 자체, 그러니까 그거를 주장하고 있는데 피해 사실 공표죄에 해당하는 게 아니냐라는 건데, 뭐 피해 사실 공표죄 자체가 여러 가지 부분에서 개인의 인권이나 이런 걸 존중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지만 뭐 사문화됐다라는 얘기도 있는 것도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러면 지금 이 전 대통령이 대통령으로서의 공적인 지위에서 저지른 어떻게 보면 개인적인 비리 내지는 국가적인 비리를 가지고 다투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주장할 수 있는 상황에 있느냐가 첫 번째가 되고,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어떤 사람들, 이 전 대통령과 관련된 진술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미 공개된 단계에 이르러 버렸기 때문에 지금 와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 자체가 큰 의미가 있을 수 있느냐.
예. 음.
당장 이병모 아까 말씀 청계재단 사무국장 재판 시작하고 이번 주에 김백준 기획관에 관한 재판은 이미 시작을 했습니다.
음. 음흠.
이미.
거기서 이미 다 드러나고 있는데.
이미 다 드러났고 심지어 김백준 기획관은 그 재판에서 이 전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를 했죠. 더 이상 뭐 어떻게 보면 감출하지 말고 있는 얘기를 다 해라. 왜냐하면 결국 증거들도 이 김백준 기획관을 통해서 다 법원에까지 넘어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디까지나 그 얘기를 할 수 있는지, 그게 얼마만큼 타당성이 있는지가 약간 좀 회의적이긴 합니다.
예.
예, 그렇지만 이제 사실 뭐 그 부분도 따져 생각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이 피의사실 공포와 관-, 공표와 관련된 거는 뭐 지금 죄를 받-, 짓고 혐의를 강하게 받고 있고 그래서 구치소까지 가 있는 대통령이라고 합니다만, 그래도 그쪽의 얘기를 일정 부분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게 과거에 그 또 제가 이 얘기합니다. 논두렁 시계 사건, 노무현 전 대통령 때 그때 그걸 검찰이 뭐 자기네들이 뭐 홍만표 부장검사부터 시작해가지고 누가 이걸 유출을 했네 뭐 이러면서 논란이 됐었던 거거든요.
네.
정치권에서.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뭔가 좀 생각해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 부분이 검찰이 그, 그럴 것 저도 생각하고 싶진 않습니다만은 그 이명박 전 대통령 측을 좀 옥죄이기 위한 수단으로 이렇게 그 쓴 것 아니냐라고 하는 아마 이명박 전 대통령 측으로서는 의구심을 품을 수도 있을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 검찰 조사를 거부하는 하나의 그 이유로 근거로 제시를 했는데, 어, 차제에 이제 검찰도 아무리 전, 전직 대통령이고 또 검찰로서도 수사의 그 압박감을 느끼겠지만은 그 요번은 좀 그 이런저런 브리핑을 통해서 이런저런 혐의들을 많이 그 드러내게 한 것도 또 추측하게 한 것도 사실이라는 점, 그, 그 부분은 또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 하지만 재판은 받아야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죄가 가-, 경감되는 거는 아니겠죠. 분명히 조사를 받아야 또 이 부분에 대한 해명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